안녕하세요. 하루에 3분, 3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스포츠 정보방에 오시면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 반영해서 프리뷰, 구매율, 라인업이 업데이트되니 간편하게 챙기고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시아 지역 예선은 홍 감독에게 첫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11년 전 대표팀 일기 당시에는 한국 축구가 브라질 월드컵 본선행을 이미 확정된 이후에 지휘봉을 잡았기에 홍 감독은 지역 예선은 경험해보지 않았죠. 클린스만호와 임시 감독 체제를 거치며 2년 가까이 시간을 허비한 만큼 홍 감독이 새롭게 선수들을 파악하고 전술을 가다듬을 충분한 시간 없이 곧바로 3차 예선에 돌입하여 결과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도 부담입니다.
저희 가족방으로 오시면 정말 사소한 정보까지 반영하여 세심하게 픽을 드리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3차 예선 대진운이 최상에 가깝다는 점인데요. 한국은 톱시드를 차지하며 이란, 일본, 호주, 사우디, 카타르 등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팀들을 3차 예선에서 모두 피했는데요. 한국은 B조 6개국 중 피파 랭킹이 가장 높고 유일하게 월드컵 본선에 나가본 팀이죠. 역대 전적에서도 모두 한국이 우위에 있는데요. 거기에 이번 대회부터 월드컵 본선 참가국이 늘어나며 아시아에는 8.5장의 본선 티켓이 배정된 상황입니다. 일단 월드컵 본선을 나가야 하는 것은 기본이고 어떤 모양새로 예선을 통과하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만일 홍명보호가 4년 전의 벤투호처럼 안정적으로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부진한 경기력을 보인다면 설사 월드컵 본선에는 나간다 해도 홍 감독의 자질을 둘러싼 의구심과 불신은 계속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결국 내부에 있는데요. 홍명보 감독은 월드컵 3차 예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아직 외국인을 포함한 코치진 구성도 완료하지 못했죠. 홍 감독이 강조한 MRK의 실체도 아직은 불분명합니다. 또한 홍명보의 A매치 일정과 별개로 축구협회를 둘러싼 비판 여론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데요. 그 어느 때보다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출항하게 된 홍명보 2, 9월 첫 A매치부터 최대한 빨리 성과를 보여주는 것으로 여론을 반전시켜야 하는 상황입니다.